자, 호사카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요즘 한국하고 일본 사이에 이상한 일들이 많이 벌어져가지고 요 앞에 어, 국방부 전 대변인하고 초계기 사건 얘기도 했는데 최근에 또 그 강제징용 대위변제, 무슨 얘기냐면 일본 전범기업이 아니라 우리 정부가 대신 돈을 내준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대법원 판결은 일본 기업이 배상금을 내라는 건데 일본 기업이 배상금을 직접 못 내겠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정부가 대신 강제징용 피해자들에게 돈을 내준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우리 정부가 문제를 풀어가겠다라고 하는데 우리 정부가 이렇게 할 테니 수출 규제 풀어달라 이렇게 요청했나 봐.
음.
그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일본에서는 수출 규제는 풀어줄 수 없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초계기 건도 우리 보고 사과라고 하고 수출 규제 실제로는 강제징용 때문에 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네, 이 문제는요, 팔월 사일에 캄보디아에서 그 한일 그 외교 장관 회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요새 일본에서 산케이신문이 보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십 일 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
예, 예.
어.
그러니까 이십 일 전에 한국 쪽에서, 어, 수출 규제를 풀어달라라고 요청했고, 일본 하야시 이 외교 장관은 그것을 즉각 거부했다.
어.
막 그런 이야기를 요새 산케이가 그런 뉴스를 그 크게 보도를 했습니다. 굉장히 좀 이상해요.
이상하죠.
예, 일본의 그 산케이는 그 극우 쪽의 기관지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극우가 윤석열 정부를 대하는 태도가 니네 전부 다 잘못했다 그래. 어, 한마디로 말하면.
예, 예.
그러면 만나줄까 말까야.
네. 그래서 아베 전 총리가 사망했기 때문에 일본의 극우 세력은 또 세력을 좀 유지하려고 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서는 가장 유효한 게 한국으로 데리는 거거든요.
어.
<laughs> 예.
우린 계속 끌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초계기 사건 났을 때도 교수님하고도 얘기 나눴잖아요. 우리 군함이 야 니네 왜 이래 경고를 이십 분간이나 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 이게 당시에 그 연합뉴스에 나온, 어, 사진인데요. 어, 이게 상당히 위험한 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을 좀 보시겠어요?
어허.
아슬아슬한 그 거리에서 그리고 고도도 아슬아슬한 데에서 상당히 위협적으로 움직인 거죠.
그게 이제 첫 번째고, 일월 달에는 또 하는 거예요.
예.
또. 여기서 스무 번이나 경고했다.
경고, 네, 일본에서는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또 이렇게 그 발자형으로 어, 할 경우는 이거 공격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음.
경고를 그때 날린 거죠. 그런데 일본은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
먼저 이것부터 사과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
예. 그런, 예, 일본이 먼저 사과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일본이 먼저 사과를 해야 되는 거지. 응.
십이월에도 몇 번 있었고 일월에 들어가서도 몇 번 있었습니다. 이게 거의 여덟 번 정도 있었던 게 마지막 그 시기예요. 문제는요, 일본의 자위대 대원들은 수질이 높지 않습니다. 일본 안에서도 지금 문제가 되어 있거든요. 예.
어.
왜냐하면 우리는 징병제이기 때문에 우수한 사람이 많이 가잖아요.
어.
다, 물론 안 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제 아이도 갔거든요. 그, 두 사람 잘 돌아왔어요. 그리고 가장 최종설, 어, 하나는 그 제칠 사단, 예, 예, 예.
최전방인데. 네.
거기 가서, 어, 네, 저도 그, 보러 갔죠.
아니, 호사카 교수님 아들 둘이 군대 갔다는 얘기는 저도 처음 들었는데.
아, 예. 좀 다녀왔어요. <laughs> 네, 그러, 어, 예. 그,
귀화 국민 자녀는 안 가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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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가도 되는데 보내신 거야.
아이가, 어, 대한민국 국민이 됐으니까 가겠다고 해서, 예.
네. 이야. <laughs>
저는 뭐, 어, 통일 전망대가 있잖아요.
어.
네, 여기는 오 분만 지키면 된대요. 북한이 들어올 경우예요.
어, 오 분만 지연시키면 되는 것이다.
예. 네, 두 번째는 이십이 사단이었어요. 역시 제 전방입니다.
음.
예, 우리 둘이 다 전방으로 갔어요. <laughs> 제 전방.
백이 없다 보니까.
<laughs> 어, 예. 어, 아무튼 간에, 근데 사람이 되어서 돌아와가지고.
<laughs> 사람이.
<laughs> 예. 아, 우리 그 집에서는 대단히 감사하고 있죠. <laughs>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징병제니까 우수한 사람들도 다 가잖아요. 그런데 일본은 자위대 자체가 의혼, 헌법에 위배되는 부대. 그래서 그 오갈 때 오는 사람이 마지막에 가는 곳이 자위대예요, 사실. 예, 채용, 어, 공고가 나오잖아요.
어,
근데 예, 요새는 백 퍼센트 오지 않대요. 백 명 모집한다. 그러면 팔십 명만 온대요.
어,
거의 다 합격시켜요.
어, 오기만 하면.
예, 예. 그게 굉장히 문제이고요. 병사들은요, 수준을 따지지 않습니다. 예. 그, 브레인, 이 수치를 안 파요. 아, 이거는 유명한 이야기고, 그래서요, 아, 무응답이었다. 이쪽에서는 당연히 영어로 교신했죠. 영어 못 알아들어요. 아, 이게 거짓말이 아니거든요. 미군하고 일본이 역시 합동연습 하잖아요. 그때 너무 영어를 못 알아들으니까 어쩔 수 없이 자위대를 위해서 지금 일본어 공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수님 말씀은 시킨 일이긴 하지만 응답을 아예 안 한 것은
예. 예. 그거는 능력의 문제가 충분히 있다라는 이야기.
여,
그러니까 뭔가, 뭔가 말하고 있구나.
<laughs> 뭔가 말하고 있구나.
어, 근데 그게 전혀 못 알아들으니까 그냥 무시해버리고 지시에만 다룰 수밖에 없잖아요. 그 이러한 상황이면요. 지금 요새 한미일 군사, 어, 동맹이라든가 이야기 나오잖아요. 영어로 해야 하잖아. 못 알아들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어, 굉장히 위험해요. 더 위험한 것은 다르게 드-, 들었다. 아, 이거는요. 먼저 일본이 그런 것부터 해결을 해야만이 우리가 그 다음 단계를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몰랐네.
아, 정말이에요.
<laughs>
이거 자위대를 제대하여서 잘 그 알고 있는 그러한 논리가들이 있잖아요. 자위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이야기에 다 나와 있어요.
어,
예.
어, 일본 내에서는 잘 알려진 얘기군요. 이게.
자, 예, 물론, 예, 예, 수준이 낮다.
일본 자위대의 수준이 너무 낮다.
예, 그거는 자위대에 관심 있는 사람이면 다 알고 있어요.
어,
예, 이게 초계기 문제도 아무래도 어느 정도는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그래서, 어,
좀 더 말씀드리면 그때 일본의 국방장관이 그 이와야라는 사람이었어요. 아베 신조 당시 일본 총리에게 이 이야기를 보고를 했을 때 문제 삼지 말라고 계속 이야기를 했어요. 예.
아, 일본의 국방장관은 아베한테 이 문제를 문제 삼으면 안 된다고 보고했다는 거예요.
예.
응.
잘 아는 사람이니까.
일본 국방장관은 알고 있었다는 거지.
예, 예. 그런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베는 이걸 정치적으로 확 이용하려고 했던 것이고,
예, 예. 계속 말렸대요. 예.
어,
그러니까 한국이 나쁘다라는 게 아닌 거예요. 근데 이렇게까지는 한국에서 보도되지 않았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일본 군에서는 이걸 가지고 문제 삼지 말라고 아베 총리한테 얘기했고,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라는 얘기지.
예, 네. 예. 예, 예.
혹은 뭐 최, 최소한 쌍방 과실이거나 이런 상황이라고 일본 군 당국은 파악했으나 그걸 아베는 정치적으로 이용한 거지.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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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것을 더 이용하고 싶었으니까 이천십팔 년 십이월이거든요. 근데 이천십팔 년 시월에 강제징용 그 승소 판결이 한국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베가 한국에 뭔가 욕을 먹이려고 그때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음,
그 한국을 데리기 시작했어요. 상당히 극으로 알려져 있는 자위대 출신의 정치인이 있거든요. 육군의 가장 위까지 간 사람이에요.
어, 육군 참모총장 이 정도 되는.
예. 예, 예, 예. 네, 그 사람도 말했어요. 이거 문제 삼지 말아야 한다. 그 한국군하고 일본 자위대가 의사소통이 안 됐던 부분들이 있다.
아, 처음에는 그랬을지 모르겠는데 반복해서 한 것은 아베가 지시를 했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렇죠.
우발적으로 의사소통의 문제로 발생했을 수도 있는데 실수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반복될 수는 없잖아요. 뒤는 정치적으로 기획된 것 같고 앞에는 일본 국방부 장관도 문제 삼지 말아야 된다고 한 것처럼 우연히 벌어진 일일 수도 있겠다.
예, 예. 예. 자민당 내에 예, 역시 자위대 출신의 사토 마사히사라는 굉장한 강경파가 있어요. 이거는 완전 아베파. 근데 이런 사람들이 또 계속 이건 문제 삼아야 된다. 지금도 말하고 있거든요.
아, 아, 이 사람.
예.
아,
예, 이 사람 유명하거든요. 지금도요, 자위대 사건을 사과하지 않으면 십일월에 이번에 일본에서 국제 관함식이 있거든요.
어.
관함식. 거기에 초대하지 말아야 된다고. 어, 한국이 사과해야 된대.
그러니까 뜬금없이 중앙일보가 우리가 잘못했다는 기사를 냈잖아요.
어.
그리고 바로 산케이 신문이 봐라, 한국도 인정하지 않느냐, 사과해라.
예, 예.
저는 어떤 의심이 있냐면 윤석열 정부는 어떻게든 기시다 총리하고 정상회담을 해가지고 내가 한일 관계를 정상화시켰다.
예, 예.
문재인이 망가뜨린 걸 이 얘기를 하고 싶어 하잖아. 근데 일본에서는 윤석열 정부가 그렇게 하고 싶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음, 그렇죠. 예.
그러면 비용을 내야지, 니네가. 값을 쳐야지.
음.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하고 있었던 갈등 니네가 다 잘못했다고 해.
그렇게 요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초계기도 들어가 있지 않을까?
예, 예.
그런 짜고 치는 냄새가 좀 나지 않습니까?
예. 예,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파르치아로 하는 것은 공격하겠다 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쪽에서도 대응하기 위해서 조사, 조사라는 것을 레이더를 사는 것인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그냥 사과하면 오 년간 계속 사과할 거예요. 예, 외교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 주면 하나 와야 되고 또 동시적으로 주고받고 해야 돼요. 아니면 항상 뭔가 받지는 나라가 돼버려요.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자마자 수출 규제에 상응하는 우리의 외교적 레버리지 수단인데 지소미아 연장하겠다 해버렸죠. 이런 바보가 어딨어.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수출 규제는 계속 자기들 카드로 갖고 있겠다는 거예요. 니네가 뭘 더 내놔야지. 뭐야 이게 도대체.
그러니까 그 일본은 그러한 외교적인 것을 그 무기로 생각하거든요. 외교의 연장선상에 전쟁이 있는 것입니다. 외교 실패하면 전쟁으로 가고, 그러나 전쟁하면서도 이게 다시 외교로 돌아올 수도 있고요. 이게 우크라이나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외교라는 것은 일 대일의 개념에서 정확하게 그 가, 예, 계산해서 같은 것으로 주고받고 해야 되는 거예요.
계산을 해야지.
이게 외교의 기본. 네, 그러나, 어, 그것으로 줘버리면 강화도 조약이 있었잖아요. 그때부터 시작된 것은 조선 당시 일본 지배하에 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일본 중심의 아시아를 만들 수가 있다. 그 기반은 일본 아래에 조선을 들은 것이다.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지금도.
예, 예. 지금도,
일본이 지금 찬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윤석열 정부가 자기들 총리를 만나고 싶어 하는 걸 아니까 다 사과하고 고개 숙이고 그러면 만나줄게.
예, 그리고, 그, 뭔가 해주지도 않거든요. 이쪽에서 다 해줘도, 예, 수출 규제를 풀어주나?
일본은 내놓는 게 없어요.
안 풀어줘요. 그냥 최고 해주는 것은 기시다하고 만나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뭐야.
예.
이런
그 다음에 기시다가 다시 이야기를 해. 더 열심히 해달라. 한국 쪽에서 그 문제를 좀 풀어달라.
일본 정치인들의 워딩도 그렇고 일본 그 신문의 논조도 그렇고 한국이 이 강제징용 문제나 이런 거를 잘 풀어야 된다.
예.
우리한테 요구해, 요구. 강제징용은 지들이 한 거야.
우리가 왜 그 문제를 풀어? 태도가 그래요.
강제징용이든 위안부 문제이든 아베 정권이 들어서기 이전에는 그 일본이 잘못되어 있고 한국이 피해자다. 이거는 일본에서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천 년 이전까지는 일본 쪽에서 고개 숙이고 어, 사죄 말씀을 먼저 말하고 시작됐어요. 그것을 그들이 지금 뭐라고 말하냐, 일본에. 그것을 역전시킨 게 아베다. 음.
문 대통령이 와서 그걸 다시 역전시켰거든. 그거를 윤석열 때 다시 또 옛날로 돌리려고 하는 거야, 일본에서는.
예, 예.
근데 그거를 윤석열 정부에서는 다 들어주려고 하는 거예요. 문제는.
그러니까 현재까지의 한국 정부 중에서 가장 일본의 에, 말을 좀 잘 들어주려고 하는 정권이다.
<laughs> 잘 들어주려고 하는.
일본 쪽에서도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일본 극우 쪽에서는 윤석열을 믿을 수 없다고 계속 또 이야기를 해요.
말을 잘 들을 것 같은데 믿을 수 없다?
예.
동시에 얘기한다고요?
동시에.
윤석열 정부가 말을 제일 잘 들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믿는 건 아니야.
예, 아니다. 그것을 계속 언론을 통해서 말을 해요. 네.
더더욱이 네가 우리를 믿게 하려면 초계기 같은 것까지 다 사과해.
예. 예.
이렇게 더 세게 나가는 거지.
예. 그러니까 양면 작전으로 일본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일본의 작전에 질질 끌려다니는 거 아니에요. 안보실에서 야스쿠니 신사참배는 관습이다. 이해해줘야 된다. 이런 말을 하잖아. 일본에서도 그렇게 말 못해요.
자, 야스쿠니 신사 욱일기 다루고 있는 근황부터 이야기 좀 시작해야 합니다.
어.
십일월에 국제 관함식 일본에서 하거든요. 그때 아마 논쟁이 일어날 거래요. 일본에서 말하고 있어요. 어, 벌써.
어, 그렇지.
예.
일본 욱일기 우리 입장에서는 전범기인데 거기 우리 해군이 가서 경례를 해야 되거든요.
이천십팔 년 때, 에, 그 제주도에서 관함식이 있어가지고, 예.
그때는 거꾸로 우리가 이제 주관하는 관함식이었는데 그 욱일기를 달고 오겠다.
예, 예. 그때는 일본은 욱일기 다르고 와야 된다 해가지고 불참했어요.
그때 어떻게 된 거냐면 그냥 국기만 달고 오라고 다 했는데 욱일기를 굳이 달고 온다고 일본에서 그런 거야. 그때 이제 탁현민이 꾀를 내가지고 꾀돌이잖아, 꾀돌이. <laughs> 우리 함정에다가 이순신기를 달아버렸어요.
아, 예, 맞아.
이순신기를 달아버리니까 이제 욱일기 달고 와가지고 이순신한테 경례해야 되는 거야. 응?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이순신기를 달았다는 걸 알고 일본에서 안 왔어요. 이번에는 이제 반대로 거기서 욱일기를 달아놨는데 우리가 그러면 욱일기 내려달라고 요구하거나 아니면 가지 말아야 되잖아. 근데 윤석열 정부에서는 지금 벌써 간다고 그러고 있어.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럴 경우는요, 최소한 이순신의 깃발을 들고 가야 돼요.
<laughs>
아, 예, 예. 그게, 뭐 일본은요, 이쪽에서 욱일기를 싫어하는 거하고 비슷하게 이순신 깃발을 싫어합니다.
<laughs> 그렇겠지. <laughs>
어, 정말 싫어해요.
자, 예.
<laughs> 아무튼 간에. 자, 아, 다음.
예, 다음.
다음.
<laughs> 오늘 뭐 준비하신 게 많네.
예, 이게 왜 욱일기가 문제냐. 이쪽에 일왕의 문양 있죠.
음.
그것이 야스쿠니의 문양으로 그대로 갑니다.
아하.
예, 예. 이게 천팔백칠십구 년이에요. 네, 그 다음에 천팔백칠십 년에 이게 욱일기가 만들어집니다.
아, 이렇게 연결된 거구나.
진짜 욱일기는 그 열여섯 개의 햇살이 나가고 있는데요. 하얀 부분까지 포함시키면 삼십이 개입니다.
어.
그거는 국화 문양 삼십이 개. 야스쿠니 신사는 전쟁을 하기 위한, 어, 그 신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전쟁을 계속하고, 어, 전쟁터에서 죽은 사람을 신으로 승격시키는 데가 야스쿠니 신사이고요.
어허. 어.
전쟁터에서 죽은 사람이 너 나빴다, 침략 존재했다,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신으로 승격시킬 때 훌륭한 인생이었다, 위령해지고 그렇게 해서 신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 야스쿠니 신사에서 사십오 년까지는 일왕이 다 그렇게 해서, 어, 나왔어요.
어. 그러니까 전쟁을 위해서 만들어진 신사고 일왕을 위해 나가서 죽은 그 사람들을 그 신으로 승격시켜주고,
예. 네네. 예. 어, 우리 아들이 전쟁터에서 죽었는데 그 덕분에 초청 받아가지고 야스쿠니 신사에 도쿄 구경도 다 그때 해줬거든요. 그렇게 해서 일왕을 또 실제로 봤다.
음, 군국제위를 계속 유지하기 위한 장치였구나.
네네. 아들이 우리 그, 어, 어, 남편이 죽었는데 일왕이 나와서 신으로 해줬다. 이제 일왕이 주도하는 그 모든 전쟁에 이게 참여하는 거죠.
아, 그런 메커니즘이구나.
그래서 계속 존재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들기 위한 중심적인 신사가 야스쿠니 신사입니다.
아, 전쟁에서 죽은 사람들 때문에 민심이 이반할 수도 있고 계속 전쟁을 유지하지 못할 수 있는데 당신 아들은 일왕이 나와가지고 신이 됐다고 막 말해주고 하니까 전쟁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위한 전쟁을 위한 장치네요, 이게.
음. 네네. 예, 예. 그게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오.
아베 신조의 고향, 그 야마구치 초슈에 있었던 초슈본의 습관이었어요. 초슈 사람들이 에도막부하고 싸웠거든요. 메이지 유신을 탄핵해서 초슈가 중앙에 와서 그때 야스쿠니 신사 가져왔어요.
아.
예. 자신들의 병사들이 죽잖아요. 그 사기가 떨어지니까 신으로 승격시키는 의식을 쭉 했어요.
아, 이게 전쟁 독려를 위한 심리적 메커니즘인데, 그건, 그러니까 지금 극우들이 계속 여기가 참배하는 거거든요.
네네.
자기들은 할아버지가 전범들 아니야. 그 후예들이니까 전쟁 잘했다고 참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참배한다는 것은 그 군국주의를 숭배하는 것이고 전쟁을 긍정하는 것이고 자기들이 잘못이 없다는 건데 우리가 여기 가는 거를 괜찮다고 해주면 안 되지 절대로.
예, 예, 예. 그죠? 예. 이 욱일기를 들고 있다라는 것은 과거의 행위를 모두 미화하는 어, 행동이고 앞으로도 전쟁 일어나면 하겠다.
그렇지.
전쟁할 수 있는 나라로 가겠다. 다음 피피티. 이게 야스쿠니 신사에서 파는 거예요.
아,
욱일기, 일장기, 야스쿠니의 문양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우리 안보실에서 괜찮다고 말한 거잖아. 일차장인 것 같아요. 김태호. 왜냐면 이 양반은 자위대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괜찮다고 논문을 쓴 사람이니까. 심지어 워낙 친일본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양반이니까
네, 네, 네. 이건 신도 사상입니다. 다. 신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신이 되고 싶으면 일본에 가서 신사 만들어가지고 신이 될 수가 있어요.
샤머니즘이 발달해 여기까지 간 거네.
예, 샤머니즘의 완성형이라고 할 수 있죠, 일본은.
아예. 그러네. 어,
다른 샤머니즘은 그냥 귀신이에요. 일본으로 지키고 전쟁을 장려하는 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 폭탄 테러 할 때 폭탄 옷 입힌 다음에 너는 죽어가지고 좋은 데 간다고 하잖아.
예, 예.
그거하고 똑같은 거야.
예, 그런 교육을 쭉 했어요, 일본에서.
어.
어, 마지막은 전쟁터에서 죽어야 한다. 야스쿠니에 돌아와서 신이 된다.
신이 된다.
예, 그렇게 다 교육을 했고, 네, 일본 신도에서는요, 천국이나 지옥이나 극락이나 그런 게 없어요.
어,
그러니까 내세가 없는데 영혼을 인정하는 게 일본의 신도 특수하죠.
음.
그 일일 테러로 세계 무역 빌딩 파괴가 돼가지고 만 명 정도 죽었잖아요. 네, 거기서 유령 봤다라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 어,
교수님, 오늘 너무 사방팔방으로 나가시는데.
아, <laughs> 예, 예. 알겠어요.
<laughs>
예.
자, 신도 사상까지 갔는데, 재밌긴 한데, 오늘 마무리해야 되겠어요.
예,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맞아요.
일본은 끊임없이 전쟁이 있었잖아요.
예.
사람을 데리고 나가서 전쟁을 했었어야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괜찮아. 너 죽어도 너 신이 되니까 이런 메커니즘이 없으면 계속 동원할 수가 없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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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한마디만 할게요. <laughs> 그래도 살아있을 때는 무섭잖아요. 비행기 다 가지고.
카미카제.
예.
카미카제.
그렇게 죽는다라는 거, 특공대에 들어가는 그 병사, 젊은 사람들에게 초콜릿을 줬대요. 이 초콜릿이 뭐냐? 예. 히로폰이 들어가 있었어요. 예.
아,
먹은 사람이 너무 갑자기 그 흥분한대요.
전쟁을 계속 치르려고 만들어낸 거대한 사기극에 보니까 다 사기극인데 일본 극우 입장에서는 그 시스템에 대해서 찬양하고 그 참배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옳았어. 그 얘기 계속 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 대통령 안보실에서 그걸 이해해 줄 이유가 하나도 없죠.
그런 식으로 히로폰까지 매겨가지고 자살 특공대로 시키고 그런 사람들을 다시 야스쿠니 신사에 불렀다. 그 야스쿠니를 어떻게 이쪽에서 이해한다라는 말을 할 수가 있나 이거죠.
그 대, 그것도 대통령 안보실에서. 참,
당시 일본은요, 어, 그 마약을 극적으로 재배했거든요.
교수님 이제 끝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예, 그렇죠.
<laughs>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 일 절하고 이 절은 또 모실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으시네. <laughs>